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티에이징을 책임지고 있는 명탐정 레이첼입니다. 어머님들, 오늘 아침에도 쌍테, 쌍액 바르는 따님하고 한 시간 싸우셨죠? 쌍수해달라고 매일 싸우고 계시죠? 그 고민을 없애드릴 신의 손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박철우 원장입니다.
어머님들이 진짜 아침마다 그렇게 싸우신대요. 근데 이 쌍액 쌍테가 시간도 시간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이 쌍테랑 쌍액을 오래 하면 피부에 아니면 눈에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쌍액 쌍테를 오래 사용하게 되면 이 피부가 계속 붙였다 떨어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계속 남기게 되고, 이게 회복하는 과정에서 안 그래도 이 동양 사람들은 눈두덩이 지방도 많고 피부도 두꺼운데 그게 이제 점점 더 두꺼워지게 되고 피부가 계속 늘어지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예. 네. 음. 예. 예. 어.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간단하게 매몰법으로만 쌍꺼풀을 잡아줄 수 있는 경우도 앞에서 피부가 이제 다 덮이게 돼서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요.
네네. 어.
이게 이 쌍액이나 쌍테는 이 접착성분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접촉성 피부염도 생길 수 있고 알레르기성 피부염이라든가 이런 게 다 생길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런 것 자체가 이제 피부를 두껍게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되는 거고, 이런 상태에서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쌍꺼풀이 통통하게 별로 안 이뻐 보여요.
아.
우리 서양 사람들 보면은 눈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피부도 얇고.
네네. 예.
그런 눈을 원하면은 최대한 이런 거를 안 하는 게 좋고, 또 이제 쌍액 쌍테 이걸 사용하면서 어머님하고 많이 싸우게 되잖아요.
전쟁이래요.
네, 그러면 이제 어머님의 주름도 늘어나게 되고.
근데 제가 작년에 학생들한테 물어봤는데 쌍액, 쌍테 <clears throat> 발을 디디면 이거는 절대로 헤어날 수가 없대요.
둘 중 하나죠. 한 번도 안 한 친구, 한 번 하면 계속 하게 되죠.
<laughs> 그러면 정말 내가 딸 가진 입장이라면 수술이 된다면 해줄 것 같아.
네.
몇 살부터 가능한가요?
옛날에는 이제 수능 특수라고 해서 수능 끝나고 고삼 애들이 많이 왔는데, 이제는 수능 끝났다고 해서 막 몰려오진 않아요.
음. 예, 예. 네.
왜 그러냐면 다 그 이전에 빠른 나이에 수술을 했기 때문에 수능 때 막 그렇게 더 바쁘거나 그렇진 않고, 오히려 이제 겨울방학 때 수능 안 본 친구들 있죠.
예, 예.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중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그렇게 오는 경우가 많고, 이게 수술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성장이 끝났을 때, 우리 사춘기가 지나면 키도 크고 발육도 좋아지고 하잖아요.
음. 예. 네네.
네, 일차적인 성장이 끝나고 나면 이 눈 구멍이 뭐 더 커지거나 막 얼굴 뼈가 더 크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 사춘기가 지나고 나서 해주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맞아.
그리고 옛날에는 확실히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은 비절개, 매몰법 있죠.
예.
그렇게 찝어주는 정도로만도 가능했는데 확실히 지금은 이게 초등학생 때부터 쌍액이나 쌍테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갈수록 절개를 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네. 아.
수술할 생각이 있으면 그때부터라도 스탑하고 네, 수술로 해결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 아예 쌍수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기 쌍테나 그 쌍액을 접하지 않는 게 답일 수도 있네요.
네, 남자친구 만날 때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되나? <laughs> 아니, 시험 기간에도 한대요. 시험 기간에도. 그, 예, 시험 볼 때도 하고 가니까 다 학생이, 어머, 아, 예, 너무 길어져서 <laughs> 질문이 너무 많은데 좋은 정보를 주셔가지고 다음번에 다시 모셔서 예, 추후 질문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험 볼 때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머니, 그리고 같이 보고 있는 따님들, 우리 이제 쌍액, 쌍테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먼저 잘 대화로 풀어서, 그리고 거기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네, 미리 와서 상담을 하고 겨울방학 때 딸도 하고 어머님도 하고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러네. 딸이 없어서 참 안타깝다, 제가. <laughs> 예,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질문이 더 많거든요. 첫 번째 하면 어떤 수술법이 그 다음에는 더 이쁘게 되는지, 그리고 중학교 때 했을 때와 고등학교 때 했을 때 또 풀리는 정도, 매몰법이 또 풀리는 그 정도가 다르다네요.
음. 음.
뭐 이런 것들 정말 기타 등등 많은 질문이 있거든요. 그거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여러분의 안티에이징을 책임지고 있는 명탐정 레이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